안녕하세요. 녹색건축인증 Q and A 모음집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이번 주제는 녹색건축인증 공통 문의사항 두 번째입니다. 첫 번째로 케이이지 녹색건축인증 카카오톡 채널입니다. 먼저 첫 번째로 카카오톡 앱의 검색인 돋보기 버튼을 클릭합니다. 두 번째로 케이이지 녹색건축인증을 검색합니다. 세 번째로 채널을 클릭합니다. 네 번째로 케이이지 녹색건축인증을 찾아 클릭합니다. 다섯 번째로 좌측 회색 버튼을 눌러 채팅을 시작합니다. 여기서 우측 노란색 버튼을 클릭하여 채널 추가 시 문의사항을 쉽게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여섯 번째로 채팅창에 메시지를 입력하여 문의합니다. 카카오톡 채널을 이용하여 간편하게 문의가 가능합니다. 두 번째로 녹색건축인증 문의사항입니다. 먼저 첫 번째로 세금계산서 관련 문의사항입니다. 세금계산서 발행 요청 시 사업자 등록증과 받으실 메일 주소, 발행 요청 날짜가 필요합니다. 발행 요청 날짜의 경우 오늘 날짜 이외의 날짜도 발행이 가능합니다. 다만 당월에 한해 가능하며 미래 날짜의 경우 요청일에 발행이 가능합니다. 서류와 관련 정보는 녹색건축인증부 메일과 카카오톡 채널 모두 발송이 가능합니다. 두 번째로 접수 시기입니다. 녹색건축인증 수수료 납부는 접수 전도 가능합니다. 발급받은 수수료 견적서는 당에 해당되는 금액이며 해가 변경되는 경우 수수료가 변경될 수 있으므로 납부 후 동일한 해에는 접수를 합니다. 접수 후 인증 수수료 납부는 녹색건축 인증기준 제팔 조에 의거하여 신청서를 제출한 날로부터 이십 일 이내에 수수료를 납부하여야 합니다. 또한 녹색건축 인증기준 제구 조에 의거하여 신청일로부터 이십 일 내 납부하지 아니한 경우 인증 신청이 반려됩니다. 마지막으로 현장 실사 관련 문의사항입니다. 현장 실사 일정 관련 문의 시 진행 중인 건축물명, 현장 실사 요청 날짜, 현장 사진이 필요합니다. 현장 사진은 현장 실사 가능 여부 판단을 위해 필수적으로 첨부해야 합니다. 카카오톡 케이이지 녹색건축인증 채널에 공사가 완료된 현장 사진을 올려주시면 검토 후 현장 실사 일정을 알려드립니다. 이번 영상은 어떠셨나요? 더 궁금하거나 알고 싶은 내용이 있다면 저희 한국교육녹색환경연구원으로 전화주시면 친절하게 답변드리겠습니다. 카카오톡 채널을 추가하시면 보다 간편하게 문의하실 수 있습니다. 녹색 건축인증뿐만 아니라 친환경주택인증, 건축물 에너지 효율 등급, 에너지 전략계획서, 장애물 없는 생활환경인증 등 다양한 인증에 대해서도 궁금한 것이 있다면 언제든지 연락주세요. 다음 영상에서 만나요.